정권의 사냥개가 광견병까지 걸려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닥치는 대로 묻어, 물어뜯기 시작했습니다. 정권과 유착하여 이십 세기 권위주의 정권의 서슬퍼런 공안정국을 만들고 있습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경찰이야? 어? 야, 국회의원, 국회의원 품위 지켜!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이재명 경기지사의 지역화폐와 관련 사항이 조세연을 넘어 국민의힘으로 확장되어 날선 설전이 벌어지는 분위기입니다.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이 십구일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향해 체통 좀 지켜주시면 좋겠다, 많이 민망하다 라고 일침을 가했는데요. 장 의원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같이 밝힌 뒤 명색이 차기 대권 후보 선두를 다투고 있는 경기지사님께서 국민의힘 몇몇 초선 의원들의 저격에 어쩌면 그토록 화를 감추지 못하냐고 적었습니다. 자신을 향한 비판에 그토록 분노 조절도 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원화된 국민의 요구를 아우르면서 대한민국을 이끌어 갈 수 있겠냐고 꼬집었습니다. 이어 그것도 짝퉁, 희대의 사기집단, 부패수구 디엔에이 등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 최대치의 막말을 총동원했다며 국민의힘을 향해 희대의 사기 집단이라고 공격하면 희대의 분노 조절 장애 도지사라는 표현이 돌아갈 수밖에 없지 않겠냐고 맞받아쳤습니다. 자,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그러자 이재명 지사는 머슴 주제에 주인의 돈을 가지고 국민이 돈맛 알면 큰일 난다고 하는 귀당 대표님 말씀에는 어떤 조언을 하시겠냐며 내로남불 비판 피하시려면 공분한 저에게 분노 조절 말씀하시기 전에 국민 능멸한 김종인 대표님께 국민 돈맛 발언 사과부터 요구하라고 말했습니다. 배고픈 사람을 위해서는 쓰레기 담는 큰 그릇보다 작으나마 밥 담는 종지가 더 중요하듯 공복으로서 국민을 위한 공분이 국민 능멸 행위보다는 백 배 낫다고 생각한다. 그러면서 귀당의 무고한 생명까지 뺏은 인권 침해나 수백억 차떼기 부정 부패의 과거는 그렇다 치고 지금 실시간으로 벌어지는 수십억 재산 은닉, 천억대 직무 관련 의심거래는 모르쇠 하면서 극소액의 형식적 문제를 침소봉대하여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문하듯 하는 귀당 인사들에게는 뭐라 하시겠냐고 몰아붙였습니다. 자, 또 이에 질사라 장제원 의원은 또다시 페이스북에 글을 남겼는데요.
장제원, 이재명 지사님 답변과 충고 잘 읽었습니다. 우선 저는 지사님 대학 후배입니다. 예, 중대 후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지사님께 특별히 나쁜 감정을 가지고 드린 말씀이 아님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 비꼬는 거죠. 군자는 의를 따르고 소인은 이를 따르며 인의를 위해 분노하지 않으며 군자가 아니다라는 말씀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저도 항상 되새기는 말씀입니다. 공적 분노 당연히 해야 합니다. 잘못된 일에 대한 공적 분노가 없으며 공인이 아니지요. 그러나 군자는 말 한마디로 지혜롭다는 평가를 받고 말 한마디로 지혜롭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는다 라며 말이란 삼가 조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라는 말씀도 꼭 한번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누가 누구한테 말을 조심하라고 충고하는 걸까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서 한자가 나왔습니다. 혈기방강이라 계지재투라고 했습니다. 혈기가 강해져서 분노에 동하기 쉬우니 남과 싸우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말씀이지요. 상대가 좀 과한 표현을 했다고 더 과하게 돌려줘야만 직성이 풀리는 게 소인배의 모습, 모습이지 군자의 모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감정적 대응과 공적 분노는 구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장제원 의원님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정말 정말 제가 공적 분노가 생깁니다. 자, 장제원 아드님, 잘난 아드님 문제는 어떻게 처리됐습니까? 좋게 처리되셨죠? 자, 유전무죄가 저는 생각이 납니다. 정말 공적 분노가 생깁니다. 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라듯 장제원 의원님 말씀대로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이다 라는 말씀 제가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에
미친 개는 몽둥이가 약입니다.
편승의 나는 임차인입니다. 의 주인공 국민의힘 윤희숙 의원. 페이스북에 지역화폐가 역효과를 낸다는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의 보고서에 대해 분석과 서술 방식 모두 잘 쓰인 보고서라고 평가하면서 지자체의 지역화폐가 확산하면 의도했던 장점은 줄고 단점만 심화될 수 있다며 이 단계가 되면 중앙정부가 나서 교통정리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이번 조세연의 보고서는 이 점을 우려해 중앙정부를 향해 제언한 내용이라고 옹호했는데요. 또 이재명 지사의 조세연 비판을 두고 권력을 가진 이들이 전문가 집단을 힘으로 찍어 누르려 하는 것은 한 나라의 지적 인프라를 위협하는 일인 동시에 전문성의 소중함에 대한 본인들 식견의 얕음을 내보, 내보이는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식견의 얕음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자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자, 윤희숙 국민의힘 의원을 향해 언론 뒤에 숨지 마시고 공개 토론하자고 또다시 제안을 하였습니다.
저는 임차인입니다. 제가 지난 오월 이사했는데 이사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집주인이 이 년 있다가 나가라 그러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표결된 법안을 보면서 제가 기분이 좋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에게 든 생각은 사 년 있다가 꼼짝없이 월세로 들어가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전세는 없겠구나. 저는 임차인입니다.
윤희숙 의원의 지적 인프라 위협, 나는 임차인입니다 라고 하면서 서울 성북구 돈암동 삼억 삼천만 원, 세종, 세종시 아름동 아파트 이억 천칠백만 원, 서울 서초구 방배동 아파트 전세 임차권 칠억 원 등 이 주택을 소유했다가 근래에 한 채는 매도했습니다. 자, 그 밖에도 자동차 칠백칠만 원, 예금 오억 육천삼백팔십사만 원, 증권 이천팔십만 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채무가 있습니다. 오억 육천만 원 등을 포함 총 십이억 칠천팔백칠십일만 원이 재산을 가진 걸로 되어 있는데, 아 진짜 윤희숙 의원님, 나는 임차인이라며 울어, 예, 국회에서 울기 일보 직전까지 발언하신 걸 보았는데, 자, 찐 임차인, 월세, 사글세 임차인을 코스프레하며 지적 인프라의 위협과 절망을 가져다주는 당신이 정말 지적 인프라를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십니까? 지역화폐에 대한 견해가 너무 외골수적인 형태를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으신데요. 모르시면 물어보고 배우십시오. 케이디아이 한국개발연구원 연구원 출신이 이런 식의 얼렁뚱땅 하시는 말씀은 정치꾼의 모략일 뿐입니다. 정치꾼의 정치 공세다 이겁니다. 자, 이재명 지사의 공개 토론 받아들여 지역화폐를 공론의 장으로 나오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임차인입니다. 제가 지난 오월 이사했는데 이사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집주인이 이 년 있다가 나가라 그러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을 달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표결된 법안을 보면서 제가 기분이 좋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에게 든 생각은 사 년 있다가 꼼짝없이 월세로 들어가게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전세는 없겠구나. 저는 임차인입니다.